성은 그만큼 중요합니다. 성적인 욕구가 제대로 해소되지 않으면요, 우리는 몸이 아프든 마음이 아프든 어딘가는 아프게 되어 있어요. 그 일단 우리가 참 산다는 게 사실 대단한 게 아니거든요. 뭐 우리 그냥 동물이고 우리 인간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, 어떻게 사는 게 맞게 사는 거냐, 이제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죠. 근데 우리는요, 욕구를 알아야 돼요. 욕구. 근데 기본 욕구 중에 가장 큰 욕구가 뭔지 아세요? 네, 그렇죠. 우리는 먹고 싶은 욕구가 가장 큰 욕구예요. 식욕. 그리고 어, 자고 싶은 욕구, 수면욕. 대단히 기본적이고 대단히 중요한 우리의 욕구가 되죠. 근데 두 번째로 큰 욕구가 뭔지 아세요? 그렇죠. 예, 성에 대한 욕구, 사랑에 대한 욕구예요. 근데 우리가 고통이라고 하는 게 대단한 게 아닙니다. 고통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의 기본 욕구가 박탈된 상태, 이거를 우리는 고통이라고 해요. 예를 들어서요, 우리가 내 배가 고파요. 오늘처럼 배가 고픈데 먹지 못해요. 식욕이라고 하는 기본 욕구가 박탈된 상태. 잠을 자고 싶어요. 근데 불면증이 있어요. 잠을 못 자요. 수면욕이라고 하는 기본 욕구가 박탈된 상태. 아주 고통스럽죠. 그런데요, 이게 일시적이지 않고 계속해서 진행되는 순간, 우리 이 순간을 우리는 질병, 아프다라고 표현합니다. 극단적으로 위궤양에 걸리고 위암에 걸렸어요. 나 못 먹어요. 나 아픈 거죠. 그쵸? 잠 못 자요. 아픈 거죠. 근데 사랑은요? 성은요? 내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성적인 욕구를 해소하지 못하는 상태는 우리는 분명히 고통스러울 거고요. 그 고통이 계속 진행이 되다 보면 우리는 아프게 됩니다. 몸이 아프든 마음이 아프든 우리는 아프게 돼요. 프로이트라고 하는 학자 들어본 적 있으세요? 뭐 무슨 구강기, 뭐 항문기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우리 인간의 발달 과정에 맞추어서 어떤 성적인 행동들. 그러니까 그 학자는 대단한 게 인간의 모든 관점을 성과 관련된 관점에서 다 해석하고 이해하려고 했어요. 성은 그만큼 중요합니다. 성적인 욕구가 제대로 해소되지 않으면요, 우리는 몸이 아프든 마음이 아프든 어딘가는 아프게 되어 있어요. 실제로 제가 진료 현장이 됐든 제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, 아픈 사람들, 우리가 보통 마음이 아프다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내 성적인 욕구가 제대로 해소되지 않고 억압되고 표현되지 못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. 그러면 성에 대한 시작점 어디가 될까요? 그렇죠. 내가 내 욕구를 아는 것. 그게 바로 중요한 겁니다.
내가 내 욕구를 이해하는 것. 그게 바로 내가 살아있는 것. 우리가 사는 것. 그 시발점이 바로 그 욕구를 찾는 거라는 뜻입니다. 우리 예전에요. 우리 이제 여성분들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. 우리 중년 여성분들을 만나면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. 나는 성적인 욕구가 없어. 나는. 그런데 내 남편이 원하니까. 누가 원하니까. 어? 누가 원하니까 응해줘요? 그럼 그 사람은 진짜 욕구가 없는 사람일까요? 아니요. 욕구를 표현하는 법을 모르고 사신 분들이에요. 그거는 왜 그러냐면요, 교육의 효과 때문에 그래요. 우리 어렸을 적 우리 엄마 세대, 우리 아빠 세대에는 내 성적인 욕구를 표현하는 거를 금기시 했었어요. 그리고 그런 표현을 하지 않는 게 점잖은 사람, 훌륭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었죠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삶의 교육의 과정 속에서 내 욕구를 표현하지 못하는 거를 자연스럽게 체득하게 된 겁니다. 그러다 보면 실제로 난 욕구가 없는 사람으로 바뀌게 돼요. 근데 과연 그럴까요? 내가 평생 식욕이 없었어. 물론 정말 드물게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흔한 일은 아니겠죠. 그냥 진짜로 일반적이지 않은 얘기거든요. 내 욕구를 제대로 표현하는 법을 모르고 사는 세대에서 느끼는 가장 일반적인 감정들입니다. 그런데 우리 지금 우리 어떤 청년들 어떨까요? 이제 욕구를 조금 얘기하고, 어, 나 이렇게 사랑받고 싶어. 나 이렇게 하고 싶어. 나 이렇게 살고 싶어. 라고 내 욕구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도래가 된 거죠. 그쵸? 예, 젊은 친구들 때는 부러울 때가 있어요. 사실 저도 그렇게 자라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죠. 나이를 불문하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우리는 이제 욕구를 얘기하며 살아야 해요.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성의 시작은 이 욕구를 얘기하는 것부터, 내 욕구를 표현하고 나를 표현하고 내 의지를 표현하는 것부터 시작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